여기 와서도 완전 답답했었는데 오히려 시간이 지나고 독립 생활에서 하나하나씩 배우다 보니까 지금 집보다 약간 더 자유스러워요.
여기로 오니까 선생님들이 모두 사랑이 많으시고 그래서 되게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여기 학교에서 힘든 점이 많았었는데 상담하고 기도해 주심으로 잘 적응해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사람의 낯갈림이 심했는데 여기서 리더십을 배우면서 많이 달라졌던 게 가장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예닮 글로벌 학교는 잠실교회가 설립하고 후원하는 기독교 대안학교로 강원도 강릉에 위치하여 서북쪽으로는 대관령의 웅장한 모습을, 동쪽으로는 강릉 도심 시가지와 동해안 앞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칠봉산 개화대에 위치한 보딩 스쿨입니다. 2013년 3월에 개교하여 첫 발걸음을 성공적으로 시작하였으며 중학생 180명, 고등학생 180명, 총 360명을 정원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닮 글로벌 학교는 강릉시 구정면 제비리 일대 32,000평 부지에 지상 4층, 지하 1층에 학교 및 기숙사 건물이 높은 언덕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학생들의 기숙사와 식당, 카페, 교육공간 등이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의 체육활동 공간인 국제규격의 넓은 잔디축구장 2개와 농구장이 있으며 공식 세미나 및 예배를 위한 공간인 세미나동을 2채 보유하고 있습니다. 2014년 2월에는 932평 규모의 신축교사를 완공하여 최고의 교육시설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강릉이라는 그 거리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멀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염려가 되더라고요. 처음 큰아이니까 또 부모와 떨어져 있어야 된다라는 것들이 염려가 많이 되고,
지금 중학생이란 나이가 그렇게 성숙한 나이도 아니니까 되게 여기 나 혼자 독립한다는 느낌 때문에 많이 진짜 처음에 완전 많이 갑갑했어요.
사실 서울에서 다닐 때는 공교육이다 보니까 감정이 많이 메말라 있어요.
학교를 방문하고 또 강릉 일대를 돌아보면서 뭐 자연 환경이랄지 우리 아이들이 체험할 곳이 많구나 그런 걸 보게 되고요. 지도 적응을 잘 하고 있고요. 그런 가족 관계가 회복이 되고 저는 정말 만족스러워요. 그래서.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오히려 지금은 왠지 집보다 더 자유스러워요.
여기로 오니까 선생님들이 모두 사랑이 많으시고 그래서 되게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예닮 글로벌 학교의 교육 목표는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크리스찬 글로벌 리더를 양성하는 것입니다. 5차원 전면 교육을 통한 삼위일체 교육으로 영성, 인성, 실력을 함께 키워서 하나님의 형상을 되찾고 예수 닮은 제자를 양성하는 데 있습니다. 예닮 글로벌 학교에서는 원동현 박사가 창안한 교육 방법인 5차원 전면 교육을 통해 심력, 체력, 지력, 자기관리력, 인간관계력을 단계별로 교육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좋은 교육이라는 것은 단순히 열심히 가르쳐서 좋은 씨앗을 뿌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좋은 밭을 갖고 있어야지 좋은 열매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아이를 보내고 나서 실제로 불과 뭐 두세 달 정도밖에 안 된 시간 동안 급격히 아이가 변화되는 것을 제가 경험할 수 있었고요. 제가 정말 바라고 꿈꿨던 그 전인교육을 비로소 시킬 수 있다라는 것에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미래교육은 글로벌 시민을 양성하는 것입니다. 기독교 교육의 궁극적인 목표는 세계를 가슴에 품는 예수 닮은 제자들을 양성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글로벌 역량은 미래 크리스찬 인재가 갖추어야 할 핵심 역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어에 자신감이 없던 아이들이 영어에 대한 자신감도 생겼고 영어의 사고 구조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통해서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아이들이 정말 영어로 의사소통이 가능한 그런 단계까지 이르리라고 확신합니다.
네, 일반 학교와는 다르게 기독교 세계관으로 교육을 한다는 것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또 실제 지금 아이를 보면서 그렇게 변화되어져 가는 과정을 보면서 정말 학부모로서 뿌듯하고 정말 잘 보냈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닮 글로벌 학교는 뿌리에 대한 교육에 해당하는 기독교 세계관, My Story in God's Story 수업과 더불어 뿌리를 튼튼히 하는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감성 미술, 음악, 체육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초학문에 해당하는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은 학문의 9단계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과외 활동으로는 학습활동, 봉사활동, 특강, 동아리 활동, 교외 체험 등의 창의적 체험 활동을 함으로써 이웃을 섬기는 삶과 도전의식, 협력, 모험과 극기의 정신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담의 재량교과 활동으로 Trinity Planner, Kingdom of God Identity Calling, 영어 성경, 드라마, 묵상 나눔, 팀 스포츠, 취미 활동 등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제가 원래 집에서 방 정리도 잘 안 하고 그런 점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여기 학교에서 기숙사 생활하다 보니까 제 물건들은 제가 정리하게 되고 또 친구들 간에 협동해서 배려할 수 있는 마음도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친구들과 처음에는 많이 다투고 정리정돈도 잘 안 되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정리정돈도 잘 되고 친구들과도 어떻게 친하게 지내야 되는지 알게 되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기독교 대표인데 처음에는 아이들이 쓰레기 버릴 때 분리수거도 안 하고 간식 먹은 거 치우지도 않아서 제가 다 치우느라고 뭐 10시 반, 11시 이 정도에 자고 그랬는데 요즘은 제가 애들이 몰라보게 변했더라고요. 그래서 재밌어졌어요.
예닮 글로벌 학교는 국내는 물론 국제적으로도 진정한 기독교 학교의 모범이 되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학교가 되게 함으로써 열방을 섬기는 국제학교로 발돋움하게 할 것입니다. 저희 교사들도 최선을 다해서 주님의 마음으로 학생들을 돌보고 양육하겠습니다.
기독교 교육을 통한 크리스찬 글로벌 리더를 배출하는 학교. 겨자씨 같은 소망을 품은 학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학교. 예닮 글로벌 학교가 여기에 있습니다.